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두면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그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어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오래전에 개그 프로 중에서 불편한 진실이라는 이름의 코너가 있었습니다. 내용은 잘 생각나지 않지만 어, 인정하고 싶지, 쉽지 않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어떤 우리의 삶의 어, 불편한 모순된 현실을 유머로 승화시킨 그런 내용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가도, 가룟 유다의 이야기가 참 불편한 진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받아들이고 싶지 않지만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가룟 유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초신자일 때 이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이런 불편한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혹시 내가 가룟 유다가 아닐까? 내가 지금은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리고 마는 것은 아닐까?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쩌면 아직도 이 가룟 유다 이야기가 불편하게 여겨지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가룟 유다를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으로 택하셨을까요? 이렇게까지 나쁜 놈인 줄 모르셨을까요? 우리의 인생이야 그럴 수 있습니다. 그가 어떤 나쁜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을 가까이 했다가 배신당하고 패가망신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떡을 먹는, 먹는 자 중에 내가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가 그런 사람인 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으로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시편인 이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을 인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그럴 줄 아시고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가룟 유다를 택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일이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예수님의 이 구원의 역사 속에 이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포함시키셨을까요? 굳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지 않더라도 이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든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마치 드라마 작가가 이야기를 더 극적인 이야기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스토리를 지어 짜듯이 그렇게 가룟 유다라는 인물을 등장시켜서 이런 불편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에게 경고하시기 위함일까요? 너희도 언제든지 가룟 유다처럼 될 수 있으니까 긴장 늦추지 말고 끝까지 똑바로 살아라. 이렇게 가룟 유다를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채찍질하기 위함일까요? 이런 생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 모르는 무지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 속에 가룟 유다를 포함시키신 것은 다윗이 시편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인생에 가룟 유다는 피할 수 없는 불편한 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을 만나고 가룟 유다 같은 그런 상황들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온 지금까지의 인생 속에 얼마나 많은 가룟 유다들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배신을 당한 그런 경험들이 있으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괴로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말하는 심령이라는 단어는 프뉴마, 곧 성령과 같은 단어이고, 괴로워한다는 단어는 다르게 번역하면 뒤흔들린다, 이런 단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단지 마음이 아픈 정도가 아니라 영혼까지 뒤흔들리는, 영혼까지 뒤틀리는 그런 고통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영혼까지 아픈, 영혼까지 뒤틀리는 것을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게 되면 이런 고통, 이런 아픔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당하는 그 어떤 아픔보다 배신당하는 아픔만큼 더 치명적이고 고통스러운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고통, 영혼이 뒤틀리는 깊은 고통을 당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먼저 그 영혼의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이십 절에, 삼십 절에 보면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빛이라는 단어가 일 장부터 시작해서 이십, 스물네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데 딱 십이 장까지만 이 빛이라는 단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본문인 십삼 장부터는 더 이상 빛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한 십이 장 본문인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 붙잡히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의 이야기가 바로 이제 그 빛이 있는 동안이 끝나고 빛이 끝나고 낮이 끝나고 밤이 시작되는, 어둠이 시작되는 그런 시작점이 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루아침에 깊은 어둠으로 이끌어가는 사람들이나 사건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인생만이 아니라 한 가정을, 교회를, 나아가 이 세상의 역사를 점점 더 어둡게 만드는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사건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그 가운데 우리의 영혼까지 어둡게 만드는 일이 있다면 바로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크고 작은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낳아주신 부모에게도 배신을 당할 수 있고, 피를 나눈 형제에게도 배신을 당할 수 있고, 온갖 정성 다 키운 자녀들에게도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간쓸게 다 빼줄 것 같았던 오랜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심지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한다고 눈물로 고백하며 함께했던 교회의 지체들에게까지 배신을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배신은 믿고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하는 것입니다. 믿었기 때문에 배신을 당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배신을 당합니다. 처음부터 믿지 않고 처음부터 사랑하지 않았다면 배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만큼 아프고 믿음 만큼 고통스러운 것이 바로 배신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이 처절한 배신감을 여러분, 하나님은 아실까요?
우리보다 더 잘 아실 것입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십자가 앞에서까지 배신의 배신을 거듭해온 것이 우리의 모습, 이 땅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날마다 우리 주님을 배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은 누구에게 맡깁니까? 가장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맡깁니다. 친구나 이웃에게 돈을 빌려줄 때 그 사람을 믿기 때문에 돈을 빌려줍니다. 그런데 믿었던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 불편한 진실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사랑하고 믿었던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당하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 불필요한 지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계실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본, 오늘 본문이 아닌 어제 본문 이 십삼 장 첫 절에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얼마든지 피할 수 있으셨습니다. 일부러 멀리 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어느 순간에 선을 끊고 이제, 이제는 너 더 이상 나 따라오지 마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가까이 오는 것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부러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적당히 선을 긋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역시도 자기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셨고 발을 씻어 주실 때 가룟 유다의 발까지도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 한 조각을 받고 예수님을 팔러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그의 뒷모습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후에 십사 절, 십사 장에서 십칠 장까지 예수님의 고별설교와 마지막 기도가 끝나고 나서 그 밤에 십팔 장에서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가룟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나타납니다. 십팔 장 오 절 하반절에 보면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그 어둠 속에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그 가룟 유다를 예수님은 어떤 눈으로 바라보셨을까요? 배신감에 치를 뜨시며 째려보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끝까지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눈빛을 제자들은 보았고 가룟 유다까지도 똑똑히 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 가룟 유다라는 불편한 진실을 기꺼이 받아들이셨고 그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룟 유다 같은 불편한 진실을 허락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우리 또한 그렇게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일 본문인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제자들을 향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이렇게 명하고 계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끝까지 사랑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니 반대로 아무리 사랑하려고 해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하기 힘든 사람은 없습니까? 제게는 그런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하니까 제게도 그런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불편한 진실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사랑해 보려고 해도 아무리 애써도 끝까지 사랑하기 힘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를 우리의 삶에 이 가룟 유다라는 불편한 진실 앞에 세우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고 하라고, 끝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더 이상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우리의 삶에 가룟 유다라는 이 불편한 진실까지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로 결단하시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